제주 전역에 다 저렇게 퍼져 있죠. 다 나무는 다 잘 자라요. 북쪽보다는 남쪽이 더 따뜻하고요. 서쪽보다는 동쪽이 뭐가 더 많죠? 비가 많습니다. 강수가 동쪽은 2000mm, 연 2000mm, 뭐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 있겠죠. 서쪽은 1500mm입니다. 자, 지중해 연 강수량은 얼마죠? 한 700mm, 800mm 그 정도 됩니다. 지중해에 비하면 저희 생산량이 한 지중해는 30kg, 40kg 이렇게 이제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가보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좀 나무 크고 이런 분들 보면 15kg, 20kg 이 정도 나와요. 어쨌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강수가 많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리브 나무 하나당 올리브 오일 4병 짠다. 500ml 4병 짤 수 있다. 그거 하나당 10만원, 20만원 이렇게 그런 고부가가치를 한다. 그거 계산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가격 보여드릴 때 1000평당 130주 키울 수 있다고 적어놨거든요. 그거 계산하시면 내가 얼마나 많이 이제 할 수 있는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올리브 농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제가 올리브 재배를 시작했을 때 제일 처음 한 일이 올리브 농가 조직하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저희는 기회가 진짜 너무 좋아요. 사과, 배, 귤 너무 농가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는 농민이 아니었잖아요. 저는 사실 경제학과, 뭐 증권사, 뭐 다른 회사 이런 쪽에 있어서 이런 농가의 상황들을 그냥 우두커니 이렇게 보다가 내가 막상 여기 오면서 결심한 게 있어요. 나한테 기회가 있다면 절대로 가공업자, 유통업자들한테 휘둘리지 않고 싶다. 모든 농가들의 같은 바람이죠. 그런데 그럴 수가 없는 게 농가가 너무 많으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우리 힘을 합칠 수가 없어. 그런데 우리 올리브 농가들 제일 처음에는 연구회가 없었어요. 다 뿔뿔이 10명이 이제 있어서 온 거죠. 다 모아서 하나로 뭉쳤어요. 뭉치다 보니까 숨어있는 농가들도 나오고 우리가 어떤 다른 곳에서 협상을 하든 이야기를 하든 관에 가서 이야기를 할 때도 야, 조직화가 될 때 그 힘을 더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조직화의 목적은 뭐죠? 결국 공급망 단일화입니다. 저희 농가 연락해가지고 나 올리브 생가 사고 싶은데? 아니면 올리브 잎 사고 싶은데? 한번 여쭤보세요. 답 다 이렇게 줬고, 아, 그럼 우리 연구회 사무국장한테 연락하라고, 조합 대표한테 연락하라고. 일단 그쪽으로 통해서 판매하도록 다 안내를 합니다. 그게 다 우리가 사는 길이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10농가, 30농가, 지금부터 제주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를 더 굳건하게 강하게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의 이제 목표 중에 하나죠. 제일 중요한 파트인 것 같아요. 저는 재배는 사실 걱정 별로 안 했습니다. 제가 들어오기 10년 전부터 다 키우고 계셨어요. 잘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누군가 저한테 얘기할 수 있겠죠. 네가 앞으로 일을 어떻게 하냐. 그런데 10년간 아무 일 없이 육지에서는 다 얼어 죽고 이러는데 10년간 그렇게 잘 키워가지고 단지 팔지 못하고 있을 뿐이었는데 10년간 잘 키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앞으로 미래까지 걱정을 할 이유는 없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그래서 재배 부분은 사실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재배 전문가는 아니에요. 우리 연구회에서 재배 잘 하시는 분 많아요. 다 도움받으면 되죠. 문제는 이거를 잘 엮고 알리고 판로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재배는 뭐 그래 될 것 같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잘 하기 위해서 조직화, 아까 말씀드린 걸 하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로 저희는 나눠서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구회하고 조합 있어요. 연구회에 계신 분들이 조합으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죠. 주요 기능은 노하우 공유하고 재배 기술 연구하고 자재 공동 구매하고 농가 조직화.
요건 보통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에 재배하시고 계신 분들도 다 들어와 있긴 한데 아직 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외부에서 이렇게 정보만 접하면 너무 답답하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예비회원이란 제도를 만들었어요. 1년 동안에 또 들어오세요. 들어오시고, 근데 1년 뒤에까지 나무를 안 심으면 그냥 이제 나가시고 뭐 자기가 그러고 하시는 거죠. 그동안에 안 심었다는 거는 당신도 어떤 다 사정이 있었을 거니까. 그래서 최대한 문을 많이 열어놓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구회 좀 이따가 안내 드릴 테니까 가입하셔서 그런 정보 받으시면 되시고요. 결국은 연구회에 오시고 재배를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일 첫 시작은 나무를 사는 것부터 이제 시작이 되죠. 저희 조합이 보급하는 그런 나무 일반가는 저희 연구회가 아닌 분들한테는 정상가로 판매해요. 그런데 연구회 회원들 대상으로는 30% 할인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게 이제 또 가장 큰 진입할 때 좋은 점이 될 수 있겠죠. 결국 조합과 연구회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팔아야지 뭐 재배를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조합의 가장 큰 기능은 이제 수매하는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확하시는 잎, 열매, 나무 이런 것들을 중개하거나 수매해서 판매를 대신하고, 그 다음에 가공이라 하면 오해하실까봐 제가 디테일하게 조금 설명드리면 가공에 너무 종류가 많아요. 그런데 저희는 딱 기본 가공만 합니다. 올리브 오일 착유, 그리고 올리브 잎 건조, 딱 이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나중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그 다양한 상품들 있죠. 그런 거 가공하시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 사업자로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조합에 아직 자리가 잡히지 않은 이 시점에서 여러 가지 그런 사업의 아이디어를 합치고 그럴 만한 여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조합에서 수매만 잘해줘도 딴 거 안 해도 돼. 수매만 잘해줘도 굳건하게 연구회 확장하고 농민들 다 잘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애매하게 정말 그 개별 상품들까지 가공까지는 저희는 당분간은 안 할 예정입니다. 잎 건조해서 업체들한테 B2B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올리브 오일 착유는 또 하는 이유는 그 착유기가 사실 작동도 그렇고 구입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 이태리에서 이제 구입해서 저희 내년에도 이제 한 대 더 추가 구입할 예정인데요. 그것은 한 1억 듭니다. 그게 개별 농가에서 하기에는 아깝기도 하고요. 그거 사실 하루 이틀 하면 다 끝나버리는데 그거를 저희 공동으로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가공하고 교육하고 컨설팅하고 이런 거 할 때 제일 우선순위로 조합원들 또 먼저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연구회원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떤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신가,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연구회에 계신 분들 면역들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뭐 너무 잘나고 막 이래서 그런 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기존까지 10년 동안 이런 분들이 노력하고 그 다음에 지금 힘을 합쳐가지고 오늘도 이런 자리에 사실 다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아이디어 보태주시고 함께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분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런 영향을, 그런 기억을, 그 다음에 그런 자료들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돌아가셔서도 함께 같이 해나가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야겠지만, 여러분 여기 오셔서 제 이야기 한번 들었다고 아 올리브 해야지 막 이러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의 가업을 몇십 년 동안 몇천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시작하실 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실 거 아니잖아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게 필요하실 건데, 제가 이분들한테 도움 받았던 거 올리브 연구회에 오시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오시면 물심양면으로 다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내에서 최초 최대의 올리브 조직이라서 그런 재배 노하우, 그 다음에 그런 방법들 가장 많이 가지고 있죠. 육지에서 제일 많이 올리브 잎과 열매를 찾을 때 연락 주시는 곳도 저희일 수밖에 없겠죠. 결국 개별적으로 상담을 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연구에 들어오시면 가공 쪽에, 그 다음에 홍보 쪽에 원하는 파트가 좀 다를 수 있겠죠. 재배 쪽에 이런 관심 있는 전문가들 이제 팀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농가들, 원하시는 농가들 방문해서 아, 이 농장에는 어떻게 재배하면 좋겠다, 이런 이제 컨설팅 작업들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이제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농진청에서 올리브 책 만든 게 있거든요. 그게 몇 년 전에 만든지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 사실 디벨롭이 될래야 될 수가 없죠. 지금 이제 뭐 지원 사업이 다 끝났으니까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그간의 실증 경험들, 그리고 외국 사례들 다 모아서 이런 재배력도 연구해서 같이 만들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 어떻게 꿈을 꾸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50명 되는 건 문제가 아닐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올리브 농부 100명 만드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근데 100명이 그냥 하고 싶어 100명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생산할 수 있는 100명이 2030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500명, 일때는 330헥타르, 그때는 13만 주. 저 올리브오일 생산액, 저거는 제일 처음 화면에 보여드렸던 그 금액으로 제가 역산해서 이제 한 거예요. 장기에는 지금 당장은 10년 뒤 정도네요. 한 5,000명 하면 3,300헥타르 됩니다. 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좀 많은 것 같아. 항상 비교를 해야 여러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제주 귤이 현재 1.9만 명이 하고 있어요. 1.9만 농부가 있습니다. 귤 농부가. 그리고 2만 헥타르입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조수익이 1조 1,000억인 거죠. 아직도 갈 길이 너무너무 멉니다. 그만큼 무궁무진한 기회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묘목 구입 관련해서 잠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조합이 추구하는 바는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하기 싫었던 거, 유통업자들에게 올리브를 팔 때 그런 거를 하기 싫어서 조직화를 했던 것처럼 묘목을 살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우리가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곳이 과연 어딜까 찾기 어렵죠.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도 공급하는 입장이지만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조합이 해야 할 역할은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 다리 역할로 적어도 어느 정도 책임지는, 그 다음에 그 책임을 함께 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 그게 1대1로 여러분 이렇게 거래를 하실 때랑, 아, 우리는 100명이 되는 500명이 되는 올리브 농부들이 있는 조합에서 거래를 하는데 여기에서 상대 파트너가 좀 더 신뢰 있게 책임감 있게 대하지 않을까요? 우리 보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상황들 생각하면 조합원들을 위한 가장 큰 그런 장치가 조합의 그런 설립 목적이자 취지인 것 같습니다.